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 백소연이라고 합니다. 어제 저녁까지 저희가 베이징대에 있는 인공지능 천재반 튜링반을 방문하고 오늘 여기 참석하고 싶어서 새벽 비행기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해 주신 정책을 보니 저희도 뭐 못지않게 잘 될 수 있겠다는 희망도 좀 생겼는데요. 특히 이제 국가과학자 제도가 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런데 그 구성의 내용을 제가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국가과학자 안에 청년과학자의 비중을 좀 늘려주셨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과학자 안에 청년과학자를 많이 선정을 해주시면 사실 저희 지금 여기에 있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잠재력 풍부한 우리 인재들이 30년 뒤에 어떤 기대감보다는 당장 5년 뒤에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더 빨리 저희 과학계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게 성공한 사람보다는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을 격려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근데 혹시 뭐 이쪽 준비하는 주최 측하고 짜고 하신 거 아니죠? 이 하정우 수석이 전에 국가과학자 제도를 만들었는데 이게 주로는 성공한 원로들 이런 사람을 예우하고 또 계속 연구 활동하게 하기 위해서 하자고 기안을 했는데 이게 지금 젊은 박사급 연구자들도 가능성이 있으면 지원을 좀 해주자. 명예도 주고 지원도 해주고 그러자는 얘기를 대통령이 약속을 해라. 지금 저한테 지금 미리 줬어요. 더 짜고 했나 했더니 그건 아니군요. 일리 있는 지적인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젊은 과학자들도 예산 지원 받아가면서 평생 좀 국가과학자라는 어쨌든 명예도 받고 책임감 있게 국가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연구에 평생 전념할 수 있게 해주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뭐 이 사람이 좀 이상하게 변해가지고 이상하다 그러면 탈락시키면 되니까. 그 시스템을 하나 만드시고요. 좀 확대해 보기로 하시죠.
네, 준비하겠습니다.
이미 성공한 사람에 더하기 우수한 젊은 인재들도 기회를 주는 걸로. 대신에 이걸 좀 하면 좋겠어요. 민주적으로 공정하게 선정될 수 있는 시스템을 꼭 만들자. 이거 저는 국가정책을 설계할 때 언제나 그런 걱정이 들어요. 좋은 취지로 뭘 해놓으면 꼭 이상한 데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일상적으로 있는 것이어서 그 방어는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또 안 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건 아니다. 제가 맨날 얘기하지만 장을 담그고 구더기는 철저히 막자. 이런 입장이고요. 그래서 내가 하나 더 우리 과기부 부총리 발제하신 것 중에 우리가 이제 연구비 사용에 대해서 자꾸 행정적 통제를 안 하는 방향으로 바꾸잖아요. 근데 뭐 얼마까지는 쓰고 그냥 썼음 이렇게만 써라. 영수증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럼 또 이걸 또 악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네거티브 제도로 하면 요거 말고는 다 써도 된다 이렇게 하면 뭐 조작을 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 부정한 사례가 많지 않은데 보통은. 저는 그런 믿음이 있거든요. 우리 국민들께서 예를 들면 뭐 공직사회가 썩었다, 부패했다 그래도 제가 보기로는 거의 대부분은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부정부패하지 않고 일 잘해요. 근데 그중에 꼭 소수가 있어요. 이걸 악용하는. 그 연못에 물 흐르는 미꾸라지들처럼 다들 정말 자기 역할 잘하는데 이런 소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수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 소수 때문에 할 일을 안 하는 건 말이 안 되죠. 근데 행정 편의적으로 생각하면 아예 그런 부정이 생길 소지를 막는다고 아예 안 해버려요. 근데 그러면 사회 발전이 가로막히겠죠. 그래서 저는 좀 방향을 바꾸자, 우리가. 대다수를 믿고 최대한 허용하되 이걸 악용해가지고 장난쳐서 전체 물을 흐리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제재를 세게 하자. 어떠세요?
애청자 전용 상품을 만들었는데
자동차 보험 또한 보험의 점검이 필요합니다. 꼼꼼하게 보장이 돼 있는지 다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상담 가능하고 즉시 비교 견적해드리는 1644-1226 자신 있다 비교하라.
저희가 스픽스 애청자 전용 상품으로 만든 만큼 1644-1226로 전화 주셔서 꼭 상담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격려 그리고 혜택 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바닥에 앉으면 엉덩이에서 한숨이 푹푹 나오는 그런 추운 계절이죠. 그럴 때는 깔아야 됩니다. 바로 전기 매트의 명가 1월에서 매트 두 종 세트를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본 원목마루 매트인데요. 깔끔하고 세련된 원목마루 느낌 그대로 살렸고 탄소 열선이 따뜻함이 다릅니다. 이 정도면 뜨끈한 아랫목 온돌입니다. 자, 싱글 구성 한 세트가 28,900원, 더블 구성 두 세트가 무려 49,900원으로 7,900원의 할인 효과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집안의 효자템이고요. 아랫목 온찜 매트입니다. 초절전 70W 전기세 절감은 기본이고 전자파 걱정이 없고 물 세탁까지 가능한 찜질방 가실 필요가 없는 그런 매트가 되겠습니다. 배송비가 당연히 포함이고, 자, 싱글 사이즈 44,900원, 더블 사이즈가 54,900원으로 해서 10,000원만 더해서 넉넉한 더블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온라인 쇼핑몰 어디를 찾아도 이 가격 없고 이번 겨울 뜨끈뜨끈한 1월 매트로 스픽스몰에서 준비하십시오.